자, 맨 처음에 그릴 때 아까 X라인으로, 자, 자, X라인으로 자, 수평선이 필요해요. 그래서 수평선 H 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다시 X라인으로 이제 수직선이 필요해요. 버티컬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느냐면 여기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십이라는 얘기예요. 오십, 오십씩의 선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자, X라인, 엑스엘, 자, 엑스엘, 자, 이번에 offset 오, 자, 간격은 오십이죠. 오십. 자, 그래서 이렇게 자, 그려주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자, 우선은 서클 C, 자, 했고 서클 C 중심이죠. 자, 그래서 OSNAP에서 뭐뭐 켜야 되느냐면 기본적으로 끝점, 중간점, 중심점, 사분점, 교차점, 접점 켜놓으세요. 자, 그래서 여기 교차 해주시고, 자, 지름이 처음에 이십이죠. 이십, 이십. 그러니까 반지름이 아, 사십이니까 사십 나누기 이 하면 자, 하나 그렸어요. 다시 서클 C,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육십 나누기 이. 예, 이렇게 하면 반지름으로 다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원이 있죠. 원, 원 서클. 자, 서클. 자, 서클 C. 자, 요점, 요점에서 자, 얼마냐면 요게 십사죠. 파이가 십, 지름이 십사니까 반지름은 나누기 이 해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자, 십사 나누기 이. 자, 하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 여기 십오짜리가 있어요. C, 이것도 원으로 그리시는 거예요. 원. 자, 반지름 십오. 자, C. 그 다음에 여기도 자, 십오. 자, 이렇게 자, 그려, 그리시고, 그리시면 이제 얘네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워 주시고요. 자, 지워 주시고, 여기랑 여기를 선으로 그려주시면 되는데, 이제 이때 뭘 쓰시는 거냐면 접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C, 그 다음에 자, 여기 quadrant 점을 찍으면 안 돼. quadrant 점, quadrant 점을 찍으면 요렇게 가요. 요렇게. 요렇게 가요. 요렇게 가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얘에 접하면서 얘에 접하는 선을 그- 그려야 되거든요. 얘에 접하면서 얘에 접하는 선. 그래서 우리가 quadrant 점, OSNAP에서 quadrant 점, 얘 점을 찾아주셔야 돼요. 이 점, 이 점, 접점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접하는 점, 접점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자, 지금 보면 접점이 안 잡혀. 접점이 안 잡혀. 지금 사분점, 중심점 이런 것만 잡히죠. 접점이 안 잡히죠. 그러면 접점을 어떻게 잡느냐? 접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럴 때 뭘 쓰시느냐면 Shift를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OSNAP을 이 번만 딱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OSNAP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럴 때는 다른 것보다 얘가 우선해요. 여기서 선정하는 거 다시 자, 마우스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뭐가 뜬다? OSNAP이 떠요. OSNAP이 떠요. OSNAP이 뜹니다. OSNAP. 자, 그래서 여기서 접점, 접점, 접점 아무 점이나 찍어주시면 돼요. 자동으로 잡아. 다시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자, 이렇게 해서 엔터. 그래서 우리가 Shift를 되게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라인 L 여기에 접하고 이 선에 접하고 이 선에 접하는 거. 근데 안 뜬단 말이야. 탄젠트 접, 접, 접점이. 자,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자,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자, 이렇게 다시 라인 L Shift 누르고 접점, 접점. 자, 다시 라인 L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접점. 이렇게 그리시면 자, 얘 형상이 그려지는 겁니다. 얘, 얘랑 얘는 접점과 접점이 연결되는 거예요. 라인으로 접점과 접점 이런 식으로 진행 그리시면 돼요. 자, 새 파일 여시고요. 자, 기본적으로 스케치를 할 때 저는 그리드를 끄겠어요. 그리드 끄고 자, 엑스엘, X라인으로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직선을 그려줄게요. V 해서 수직선 하나, 자, 다시 엑스엘 해서 자, 수직선 V 해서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려볼게요. 자, 서클 C. 자, 치수가 보면 가장 시계 중심에 가장 큰 치수가 파이가 팔십칠이에요. 지름이 D 팔십칠. 자, 그 다음에 그 안에 원이 하나 더 있죠. C. 자, 그게 얼마냐면 지름이 육십육 점 오예요. D 육십육 점 오. 자, 이렇게. 자, 됐죠? 그 다음에 요 위에 따르릉 거리는 부분 그려보도록 할게요. 따르릉, 따르릉 거리는 부분 그려보면, 자, 엑스엘 자, 에- angle A. 자, 요, 요 점을 기준으로 자, 몇 도를 자, 다시 XL angle A. 자, 각도가 얼마냐면 어, 백이십 백이십 점 오예요. 백이십 점 오. 그래서 요선 하나 그려 주시고요. 자, 반대편으로도 필요하죠. 자, XL A 이번에는 오십사 점 오입니다. 자, 오십사 점 오. 자, 요거 각도를 다시 해야 되겠네요. 요거를 자, 요거를 아. 자, 백이십오 점 오죠. 자, XL 자, 해서 A 백이십오 점 백이십오 점 오. 자, 이렇게 자, 그려주시고 그러면 이제 다른 거리는 위치죠. 자, 여기가 서클이 반지름이 오십이 점 오짜리 원을 하나 그리셔야 돼요. C 오십이 점 오. 자, 됐죠? 그 다음에 그리기 서클 C C. 자, 여기 에서 얼마짜리? 자, 이십. 그다음에 C 여기도 이십. 자, 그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 trim으로 지워낼게요. 자르기 trim. 자, 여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자, 잘라냈죠? 여기 지울게요. 요거 지우고 자, 지우고 그 다음에 이 선은 지우지 말고 나, 남겨놓는 게 편해요. 왜냐하면 다리, 다리 그릴 때 이거 그대로 쓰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모서리에 알이짜리 원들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서클, 자, 티티알, T, 자, 이, 다시 서클, 티티알, 이, 자, 서클, 티티알, 이, 자, 그 다음에 서클, 티티, 티티알, 자, 이, 자, 됐죠? 그 다음에 자르기, trim. 자, 불필요한 부분 잘라낼게요.
자, 잘라내고요. 잘라내고 여기도 잘라낼게요. 자, 이렇게 잘라냈죠? 그러면 위에 자명종 종 부분 완성됐고요. 자, 이 선을 가지고 다리 부분도 한번 그려볼게요. 다리 부분의 중심이 얼마냐면 백이에요. 백. 파이가 백. 자, 서클 C 여기서 D 백. 자, 이렇게 되고 서클 C 여기가 십짜리죠. 십, 십이니까 반지름이 오예요. 오. 자, 다시 서클 C. 자, 여기 오. 자, 그 다음에 엑스엘에서 자, offset, offset 오. 자, 그 다음에 얼마냐면 간격이 오죠. 오, 오. 그래서 여기서 오. 자, 여기서 오. 다시 여기도 오. 자, 여기도 오. 자, 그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 지울게요. 이 선도 필요 없고요. 이 선도 필요 없고, 자, 이 선 필요 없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자르기 잘라줄게요. 자르기, trim, 단축키가 티알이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자, 잘라주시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잘리면 되죠. 자, 여긴 필요 없죠. 이제 지울게요. 이렇게 자, 지우면 자, 이렇게 다리 부분까지 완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바늘 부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만 확대를 해서 자, 서클 C 가운데 여기 원이 지름이 십일 점 오예요. D 십일 점 오. 자, 그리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의 원의, 원의 중심이 이십 점 칠오예요. 그래서 반지름이 이십 점 칠오짜리 원을 그리면 되, 돼요. 서클 이십 점 칠오짜리 원을 하나 그리시고요. 서클 C 여기서 칠이니까 지름을 삼 점 오, 삼 점 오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다시 X 라인, 엑스엘, 자, offset 오, 자, 간격이 삼 점 오, 예, 칠짜리니까 반반이니까 삼 점 오죠. 자, 삼 점 오, 삼 점 오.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 불필요한 거 우선 지울게요. 지우고 trim 자르기. 자, 단축키는 티알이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자, 됐죠? 그다음에 이제 요거 그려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육십 도만큼 기울어져 있으니까 자, 엑스엘, 자, 엑스엘 삼백삼십 A 그리고 삼백삼십 도. 자, 이렇게 센터 이렇게 해주시고, 자, 작은 바늘의 지름, 원의 중심의 지름이 삼십팔이에요. 파이가 삼십팔, D, 아, C, 서클 C, 예, 지름 D, 자, 해서 자, 삼십팔, 아, 잠시만요. 다시 C, 그 다음에 D, 서클 C, 중심 찍고, 자, D, 다시 한번 삼십팔이죠. 파이가 삼십팔, 여기, 여기, 여기 들어오죠. 그 다음에 이제 C, 요건 아까 긴 바늘이랑 치수가 같아요. 그러니까 칠, 아, 삼 점 오죠. C 찍어서 삼 점 오. 자, 그 다음에 엑스엘, 자, offset 삼 점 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찍어주고, 찍어주고, 불필요한 거 지우고 자를게요. 많으면 좀 불편, 보기 복잡하니까. 이제 중심선도 필요 없죠. 그런 다음에 자르기 trim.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 부분 지워주시면, 지워주고, 이제 지워주면, 자, 그리고 zoom, Z, extend E 이렇게 해주시면 화면이 꽉 차죠. 그러면서 완성, 시계가 완성되게 됩니다. 요도면, 요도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도면 어떻게 그리는지. 자, 새 파일 하나 여시고, 자, osnap, 아니, 그리드 꺼주고요. 자, 엑스엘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H, 자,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 자, 엑스엘, 그다음 수직선 하나 그려주세요. V, 자, 하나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쪽부터 그려볼게요. 자, 엑스엘, 자, offset 오, 자, 여기서, 자, 거리를, 자, 이십, 자, 이십, 그 다음에 다시 엑스엘 오, 자, 거리를 팔십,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위쪽 그리실 수 있죠? 가운데부터 그려볼게요. 서클 C, 자, 파이 D 오십. 자, 그 다음에 서클 C. 자, 지름 D. 자, 중심 찍고 D 팔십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원 그리시면 되죠? 서클 C. 자, 자, 파이 D 이십이. 자, 서클 C. 자, 중심 찍고, 자, D 사십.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됐고요. 자, 됐죠? 자, 이제 반대편도 원부터 먼저 잡아줘 볼게요. 자, 그 다음에 X, 엑스엘, Object O. 자, 그 다음에 거리 팔십, 이제 팔십 띄우고요. 다시 엑스엘, offset O. 자, 거리 이십. 이렇게 해주시고, 서클 C. 자, D 이십이. 자, 서클 C. 그 다음에 중심 찍고, 자, D 사십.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렸습니다. 자, 두 개 원을 그렸어요. 원을 그려, 그려서, 자, 쉬, 쉬운 거부터 해볼게요. 여기, 여기 원, 여기 요렇게, 요렇게 돼 있죠? 자, 이거는 서클, 자, 탄젠트, 탄젠트 radius, 접선, 접선 반지름을 쓰시면 돼요. 단, T, 요 선에 접하고, 요 선에 접하고, 얼마? 반지름이 삼십이. 자, 다시 서클 T, 자, 요 선에 접하고, 자, 요 선에 접하고, 자, 반지름이 삼십이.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자르기로 불필요한 부분 여기, 여기, 자, 여기 잘라 주시고요. 자, 이 큰 원을 그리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좀 보세요. 주, 주의하실 거 하나 있어요. 자, 그리실 때 이 구십 도 이 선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구십 도, 구십 도 선이 여기 양, 여기 구십 도 선이 되게 중요해. 찍을 때, 자, 구십 도보다, 구십 도보다 안쪽에 찍잖아요. 탄젠트를. 이 안쪽에 이 점이나 이렇게 찍죠. 그러면 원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원이. 탄젠트가 이렇게 안쪽으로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고요. 바깥쪽으로 찍으려면 이 구십 도보다 멀리 찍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런 원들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서클 T. 자, 바 구십 도보다 안쪽 좁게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자, 구십사를 하면 서클이 이렇게 그려져요. 반대편으로 그려집니다. 자, 그리실 때 항상 어떻게 구십 도보다 벌어지게, 자, T, 자, 이렇게 이렇게 바깥쪽을 이렇게 찍어야 자, 이렇게 그려져요. 그려집니다. 이렇게 해서 자, 불, 불필요한 부분 이제 잘라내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 서클 C, T, 자, 여기, 자, 여기 찍어서 구십이. 자, 이렇게, 이렇게 구십 도보다 바깥쪽, 구십 도보다 바깥쪽으로 찍어야 이렇게 그려져요. 요거보다 안쪽으로 찍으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요런 원이 그려집니다. 요, 요 방향으로, 역방향으로. 자, 이거 신경 써서 주의해서 하세요. 그래서 자르기. 자, 이렇게 해서 자, 잘라주시면 자, 형태가 완성되게 됩니다.